인권, 정의, 평화를 지향하고 국민과 소통하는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은 지오그룹, 삼일운동 유네스코 등재 국회기념재단, 대동문화재단과 함께합니다. 한발 빠른 뉴스 채널, 세상을 바꾸는 힘, 씨엔엔 이십일 방송.
현재 주방 비누 경우에는 왜 위생, 위생용품 일종이라고 했냐면 미용 비누의 경우에는 화장품류에 속해요.
음,
하지만 이런 주방 비누의 경우에는 이제 위생용품에 속해, 속해가지고 좀 더 엄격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미용 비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준 사항이 세 가지를 통과를 해야 된다면 이제 세탁 비누의 경우에는 다섯 가지.
음, 네, 음,
그러니까 미용 비누보다 세탁 비누가 더 두 가지 항목이 더 많잖아요. 그 이유는 이제 피부에 잔류가 될 확률이 높아서 이제 잔여가 남으니까 그래서 다섯 가지 기준 통과를 해야 된다면 이 위생용품 주방 비누의 경우에는 아홉 가지를 통과를 해야 되거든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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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훨씬 더 까다롭죠. 근데 그 이유가 이제 식기류의 경우에는 이제 먹을 수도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임신 삼 개월인데 이 비누를 이제 어떻게 만들었는지 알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렇게 먹거든.
음, 그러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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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러니까 굳이 먹을 필요는 없지만, 굳이 먹을 필요는 없지만 이렇게 스쳐도 내가 이 비누에 대한 자신감이 없다면 가능하지 않는.
우와, 어, 정말 지금 방금 퍼포먼스는 <laughs> 본인도 놀래고 저도 놀랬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예,
이거는 그만큼 이제 저도 엄마고 매일 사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 제품을 만들 때 정말 너무 많이 엄선했어요.
음, 음, 예,
하나하나. 그래서 이제 믿고 사용하셔도 되고, 이제 식재료 같은 경우 이제 야채 과일을 세척을 할 때는 이런 볼 같은 데다가 물을 담그셔가지고 얘를 한번 이렇게 휘저으시면 물이 약간 뿌얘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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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다가 상추나 이제 아이들 좋아하는 과일 같은 거를 담가서 이렇게 부드럽게 헹구고 이제 맑은 물에 씻어가지고 이제 먹으면 돼요.
음. 당연히 그 세척 기능은 기본이겠죠.
네네. 행주 같은 거를 세탁을 해봐도 너무 잘, 행주 같은 것도 너무 깨끗이 잘 빨리고, 이제 아이들 장난감 같은 경우에도 꼭 식재료가 아니더라도 아이들의 경우는 장난감을 입에 넣으니까 그런 것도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던 그 야채 과일 씻는 방법으로 이렇게 세척을 해주시고 이제 사용을 하면 좀 더 마음도 편하고 <laughs> 깨끗한 환경에서.
예, 음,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오일 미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도 이제 제조 판매를 가능하지만 제가 이게 다른 업체에다가 이걸 맡겼어요.
예, 음,
원스킨이라는 업체에다가. 근데 그 이유는 뭐냐면 이제 케이씨지엠피라고 우리 국가에서 관리를 하는 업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미국 에프디에이 시설 등록이 되어 있는 업체예요.
네, 음,
그래서 우리나라에 이렇게 많지 않은 화장품에 대해서 정말 안정성이 보장이 된 그런 곳에서 제가 이렇게 이런 이런 성분들로 이런 미스트를 만들어 주세요 하고 부탁을 해서 이렇게 나온 제품이고요.
네, 음,
그리고 이제 저도 엄마고 아이들을 항상 뿌려보니까 이제 아이들의 경우에는 엄마가 다 씻기고 발라줄 때까지 가만히 있질 않거든요.
음, 음,
그래서 빨리 할 수 있게 흔들어서 이렇게 빠르게 이렇게 뿌리고 이제 사용이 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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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그 보습 원료도 정말 종류가 다양한데 히알루론산 저분자를 넣었거든요. 그 이유는 히알루론산도 고분자가 있고 중분자가 있고 저분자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저분자를 넣은 이유는 좀 더 얇게 빠르게 흡수가 되게 깊이. 그래서 이제 사용하시는 분이 썼을 때는 어 이게 보습감이 너무 빨리 마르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는 있어도 속보습은 채워지거든요. 근데 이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부 발진이 나면 이제 이렇게 찐득찐득하면 또 더 두드러기가 더 도드라지거든요.
음, 음,
특히 기저귀 발진 같은데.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보습감은 주되 이제 겉에 보습이 남지 않게 히알루-, 히알루론산 고분자나 이제 뭐 글리세린 같은 거 흔히 쓰는 그런 거는 빼버리고 좀 더 비싸지만 그래도 이제 속보습이 채워질 수 있게 히알루론산 저분자를 선택을 했고, 그거를 좀 더 보완하기 위해서 트레할로스라는 그 천연 성분이 있어요.
네네, 예.
보습막을 잡아주는 그걸 좀 넣었고, 이제 오일 같은 경우에도 이제 뿌려서 보면 오일 같은 경우에 이렇게 뭉쳐서 이렇게 탁 붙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한 곳에만 몰리고 이렇게 분사가 이렇게 고르게 되지 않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펌프 같은 경우에도 이태리 수입 제품을 썼어요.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그러니까 고르게 빠르게 분사가 될 수 있게.
음, 음, 음,
그래서 엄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화장을 하고 그 위에다가도 이렇게 뿌릴 수 있게 이렇게 안개, 그죠, 그죠.
음. 당연히 아이는 기본이죠. 예, 그래서.
안개 분사가 될 수 있는 걸로.
음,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미스트 같은 제품이 갑자기 찍 나오면은 놀라거든요.
음, 음.
그러면 한 번 놀라면 그 다음부터는 그 제품을 쓰지 않으니까.
네, 트라우마가 있으니까.
네.
음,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원료 하나하나 다 했고, 이제 우리가 많이 아는 화해 같은 어플에 성분 검색을 세아맘스를 쳐보면 전부 다 그린 일 등급이에요.
음,
전부 다 그린 일 등급, 알러지 유발 성분 영 퍼센트. 그렇지만 이 제품에 꼭 장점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단점이라면 그 타마누가 가지고 있는 그 특유의 향이 있거든요.
음, 특성. 예.
네, 특유의 그 진한 나무 향이 있는데 그거를 제가 정말 숙제였어요. 이 향을 잡아야지 엄마들이 더 아이들이 더 좋아할 것 같은데 라고 했는데, 그렇다 보면 향료를 넣으면 일 등급이 안 돼요.
음,
그린 일 등급이 알러지를 유발할 수 있어서.
음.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네, 네, 네.
그런 점이 있다. 음, 그런 점은 좀 인지를 하고 계시면 좋겠다. 음.
그러니까 정말로 이거를 화장품을 뭐 기분적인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얘는 이제 자극이 없이 아이들도 사용할 수 있고 엄마들도 그리고 노인분들도 사용할 수 있게.
그린 일 등급. 음, 음,
그리고 얘가 꼭 얼굴에만 쓰는 게 아니라 두피나 이제 바디에도 이렇게 사용이 다 가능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끈적임이 없어, 없어서 이제 두피에 뿌려도 무리가 없어요.
음, 알겠습니다.
네, 제품에 대해서 정말 안정성이 보장된 업체에서 만들었고, 이제 저의 이런 요구사항을 다 감사히
예. <laughs> 음, 음. 그래. 어떻게 본다 하면 골고루 다 심사를 다 거쳤어요.